샬롬, 해피영아부 친구들 기도로 시작합니다. 기도손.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공과활동을 통해 말씀이 친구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모루 오감놀이와 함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을 빨간색 모루로 표현해보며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기억합니다. 준비물을 챙겨요. 키트 안 14과 오감 활동북과 여러 가지 색깔의 모루를 준비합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모루를 자유롭게 탐색해 보려고 해요. 친구들, 여기 있는 이 길쭉길쭉한 것은 무엇일까요? 모루라고 해요. 모루를 한번 만져볼까요? 양 끝은 삐죽하니 우리 아이들이 만질 때 주의해 주세요. 보들보들, 부들부들, 보송보송한 느낌이에요. 이 초록색 반짝이 모루는 조금 까실까실한 느낌이네요. 모루는 이렇게 구부릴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색깔의 모루가 섞여 있네요. 두 번째로 빨간 모루를 골라서 유월절 문설주를 표현해 볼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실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한 것 기억나지요? 그것을 한번 표현해 볼 거예요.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해 주셨어요. 어린 양의 피를 표현하는 빨간색 모루. 이것을 문설주와 인방에 붙여볼게요. 활동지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떼고 그 자리에 붙여보세요.
다 완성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어요. 이날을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도 구원을 받았어요. 선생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해 주심을 믿어요. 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심으로 구원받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구원받은 자녀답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